삼성전자 사십오 와트 PD 초고속 충전기 절전형 플러스 USB C to C 케이블 일 점 팔 미터 세트는 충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이 탁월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일 점 팔 미터의 긴 케이블은 침대에 누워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. 또한 절전형 설계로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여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 덕분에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 무료 배송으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